단전 후 준비. 시작. 바로 권술 준비. 상단 정권 지르기. 하나.
에. 에.
아기 목치기. 하나.
에. 에.
수도치기. 하나.
에. 에.
이지 찌르기. 하나.
에. 에.
망치치기. 하나.
에. 에.
중단 정권 지르기. 하나.
에. 에.
중지권 지르기. 하나.
에. 에.
장권치기. 하나.
에. 에.
팔굽 수평치기. 하나.
에. 에.
보라 수도치기. 하나.
에. 에.
바로. 자, 우자세 준비.
에.
뒤꿈치 차 올리기. 하나.
에.
좌자세 준비.
에.
둘.
에.
자, 우자세 준비.
에.
발등 끼차기. 하나.
에.
좌자세 준비.
에.
둘.
에.
자, 우자세 준비.
에.
옆차기. 하나.
에.
좌자세 준비.
에.
둘.
에.
자, 우자세 준비.
에.
자, 양발 복식차기. 조끼 찌르고 발등 찍어차기. 하나.
에.
좌우 옆차기. 하나.
에. 에.
조끼 찌르고 뒤차기. 하나.
에. 에.
자, 좌자세 준비. 자, 특수발차기. 뒤돌려차고 앉아 돌려차기. 하나.
에. 에.
뛰어 들어가며 돌려차기. Up!
어이.
뛰어 들어가면서 앉아 돌려차기. Up!
어이.
바로. 셋, 경례.
합기.
자, 마주보고 셋, 경례.
합기.
자, 준비. 같은 손목수 밑빼기 칼넣기. 준비.
에이. 어이.
같은 손목수 밑빼기 손등 제척 걷기.
어이. 어이.
멱살수 옆잡기 돌아 장권 넣기.
에이. 에이.
안손목수 팔꿈 누르기.
에이. 에이.
선술 칼넣기.
에이.
바로 셋, 경례.
합기.
앞에 보고 셋, 경례.
합기.
장애물 길이 낙법 시작.
에이.
장애물 높이 낙법 시작.
에이.
셋, 경례.
합기.
마주보고 셋, 경례.
합기.
자, 준비. 시작. 그만. 마주보고 셋, 경례.
합기.
앞에 보고 셋, 경례.
합기.
바로 단전호 준비. 시작.
바로. 자, 건술 준비. 상단 정권 지르기 하나.
에이. 에이.
아기 묵치기 하나.
에이. 에이.
수도치기 하나.
에이. 에이.
이지찌르기 하나.
에이. 에이.
망치치기 하나.
에이. 에이.
중단 정권 지르기 하나.
에이. 에이.
중지권 지르기 하나.
에이. 에이.
팔굽 수평치기 하나.
에이. 에이.
장권치기 하나.
에이. 에이.
돌아 수도치기 하나.
에이. 에이.
바로. 우자세 준비.
에이.
특수발차기 사방차기 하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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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좌자세 준비.
에이.
자, 뒤돌려차고 앉아 돌려차고 점프 뒤돌려차기 하나.
에이. 에이. 에이.
자, 좌자세 준비.
에이.
뛰어들어가며 뒤돌려차고 앉아 돌려차기. 알.
에이. 에이.
두 발 벌려 높이차기 하나.
에이.
두 발 모아 옆차기 하나.
에이.
바로. 자, 경례.
합기.
자, 마주보고 차렷. 경례.
합기.
자, 주먹 맞기, 방 맞기, 밭다리 걸기 준비.
에이.
어이.
바로. 주먹 맞기, 안 맞기, 손등 제척 걷기. 시작!
어이.
바로. 주먹 맞기, 엮어 방 맞기, 칼 넣기. 시작!
어이.
바로. 자, 칼 맞기, 내려 찌르기, 방 맞기, 밭다리 감기.
어이.
바로. 칼 맞기, 앞목 찌르기, 안 맞기, 겨드랑이 끼기. 시작!
어이.
바로. 자, 경례.
합기.
마주보고, 잘 앞에 보고 경례.
합기.
바로. 장애물 길이낙법 시작! 장애물 높이낙법 시작!
어이.
경례.
합기.
마주보고 셋. 경례.
합기.
자, 준비. 자, 시작. 그만. 마주보고 셋. 경례.
합기.
앞에 보고 셋. 경례.
합기.
바로.